섹스앤더시티의 미스터 빅 역 크리스 노스 육십칠가 사라 제시카 파커와 킴 캐트럴의 관계에 관해 입을 열었다. 크리스 노스는 섹스앤더시티에서 캐리 역의 사라 제시카 파커와 묘한 로맨스 관계를 이어가는 인물이다. 그는 이십 년 만에 방영되는 섹스앤더시티 새 시즌에도 출연한다. 사만다 역의 킴 캐트럴이 새 시즌에 하차하며 사라 제시카 파커와 불화설 및 킴 캐트럴이 소외당했다는 논란이 불거졌다. 이천십칠 년 킴 캐트럴은 섹스앤더시티 세 번째 영화를 스튜디오와 상의할 때 그때 사라가 좀 더 친절했다면 좋았을 거다라는 말을 남겼다. 당시 스튜디오는 킴 캐트럴의 어떤 요구사항을 들어주지 않았고 여러 가지 이유로 세 번째 영화도 무산됐다고 추측된다. 이 슬픈 상황 속에 당신의 사랑이 담긴 응원 따윈 필요 없다. 킴이 사라에게 공개적으로 한 말이다. 크리스 노스는 킴 캐트럴이 사라 제시카 파커를 표현하는 방식이 정확하지 않다고 생각한다고 더가디언에 밝혔다. 나는 사라와 매우 친하다. 킴 캐트럴이 말하는 사라는 내가 아는 사라와는 거리가 멀다. 더가디언은 그에게 킴 캐트럴이 왜 하차했다고 생각하는가라고 물었다. 크리스 노스는 솔직히 킴 캐트럴이 무슨 생각하는지 전혀 모른다. 킴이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도 모른다고 답했다. 촬영 당시 킴을 좋아했고 멋진 배우였다. 어떤 사람들은 인생에서 새로운 일을 찾아 떠나기도 한다. 그 이유를 다 알 수는 없다. 단지 킴과 사라 사이에 불화가 일어나지 않았다면 훨씬 좋았을 거다. 슬프고 불편했다. 허프포스트 미국판 기사를 번역, 편집했습니다.